ESPN은 카타르 제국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인수하여 손흥민 영입에 거액의 자금을 투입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이 마감되기 전에 계약을 완료하고자 하며 손흥민을 영입하려 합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제안을 거절하고 토트넘 홋스퍼에서 역사상 최고의 주장이 되기 위해 남고자 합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을 영원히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최신 뉴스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강령적인 결정에 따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미래에 대한 질문이 쏟아지면서 축구계 전체가 떠들썩해지고 있습니다. 카타르로부터 무한한 자금을 받는다는 전망 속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국제 이적 시장에서 경쟁을 강화하기 위해 손흥민과 같은 선수를 영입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ESPN의 소식통에 따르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손흥민 영입을 위해 상당한 금액을 제시했습니다. 카타르의 투자가 나타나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국제적인 이적 시장에서 다른 팀들과 경쟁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제안을 거부한 것은 이제 새로운 소유주가 그의 결정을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토트넘 홋스퍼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그의 영입을 위한 노력을 강화하자마자 손흥민은 토트넘에 대한 충성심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의 역사상 최고의 주장이 되고 싶다는 의지를 표명하며 오랜 기간 동안 토트넘에 대한 열애를 보여왔습니다. 손흥민의 미래와 카타르 제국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인수하면서 축구 이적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거절하면서 토트넘은 자신들의 결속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고, 이는 선수들의 축구클럽에 대한 충성도와 애정이 현대 축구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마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카타르의 자금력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영향력이 결합되면서 앞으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최고의 축구팀들의 특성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꿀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맥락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결정을 유지하며 토트넘과의 결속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또한 새로운 지도자들 아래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자신들의 이적 전략을 성공적으로 실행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은 곧 찾아올 세계 축구의 미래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의문들입니다.